즐거운 것은 모두 함께해야지.
여러분, 작전 지역엔 잘 도착하셨어요? 평원 쪽에선 더스트가 한창 처형부대에게 쫓기고 있어요. 그 강하던 더스트가 쫓긴다고 하니 상상이 잘 안 가시겠지만 어나더 루시펠에게 받은 상처가 매우 컸던 모양이에요. 반면에 처형부대 측에는 강화된 서피드와 강림이 있고요. 따라서 더스트와 교섭하려면 일단 처형부대의 발을 붙잡아둬야 해요. 이를 위해 현재 시궁쥐팀이 처형부대의 포위망을 돌파해 접근하는 중이에요. 아, 시궁쥐팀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현존하는 클로저들 중 가장 잠입과 수색에 특화되셨으니까요. 그분들이 포위망에서 더스트를 도주시킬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제가 알려드리는 좌표를 따라 더스트와 접선해주세요. 그 이후부터는 전적으로 여러분들께 맡길게요. 반드시 더스트와의 교섭을 성공시켜주세요.
공연 예절은 지켜라! 나는 대장이다! 더 신나게 간다! 더 놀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하! 찔리면 아플걸?
볼프쌤, 진짜 손잡을 거예요? 더스트 그 차원종이랑?
뭐야, 아까부터 자꾸. 다들 그러기로 합의한 거잖아.
아니요. 저희는 그냥 선생님들이 그러시겠다고 하니까.
파이, 정말 이래도 되는 거냐? 친구의 원수라고 하지 않았냐?
맞습니다. 제 동생의 이름을 걸고 저희 일족의 명예를 걸고 반드시 죽이겠노라 맹세했죠.
그런... 그랬으면서 왜...
바로 여러분 덕분입니다. 미스틀테인 요원님과 얘기하던 여러분을 보고 선배가 그러더군요. 학생들도 앞으로 나가려는데 교사들만 제자리 걸음을 할 순 없다고요. 적어도 과거의 원한에 집착해서 여러분의 미래를 저버리지 말자고 하셨습니다.
이봐, 나는 그냥 임무에나 충실하자고 복수는 나중에도 할 수 있다고 했을 뿐이잖아. 그리고 이 녀석들이 알면 시끄러워지니까 말하지 말라고.
<laughs> 볼프쌤 완전 대박! 감동! 짱 멋있어요!
그랬군요, 선생님. 저희들을 그렇게나 생각하셔서.
제법이구나, 선생님 녀석. 기특하니 머리를 쓰다듬어주마. 영광으로 알아라.
으, 이, 이거 놓아, 이 녀석들! 저리 떨어지라고! 젠장 파트너! 너하고 다신 상의 따위 안 할 거다!
죄송합니다, 선배. 그래도 이 정도 심술은 봐주시죠. 말 몇 마디로 암살자였던 저를 교사로 움직이게 만드셨으니까요.
박수 칠 준비 됐냐? 더 신나게 간다! 하하! 피할 수 있을까? 더 놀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공연 예절은 지켜라! 샤! 같이 놀자! 피할 수 있을까? 샤! 샤! 좀 더 크게! 같이 놀아보자꾸나! 더 신나게 간다! 같이 놀자! 피할 수 있을까?
사냥터지기 팀 여러분, 시작됐어요. 시공주 팀이 처형부대와 교전에 돌입해서 더스트를 도주시키는 데 성공했어요. 요새 쪽으로 향하는 것까지는 확인했는데 정확한 위치는 위성의 실시간 좌표로 보내드릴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걸리는 점이 있어요. 교단의 처형부대에 강림이 보이지 않았어요. 어딘가 다른 곳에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노림수가 있는 건지.
후자라고 봐야겠죠. 그만한 고수가 전선에서 빠졌을 리 없습니다.
그럼 더스트 쪽으로 갔다고 봐야겠군. 지금 교단의 최우선 목표는 그쪽일 테니까.
어서 가요, 쌤. 잘못하면 선수를 뺏기겠어요.
아니, 더스트 쪽은 나와 파트너만 간다.
네? 선생님들만요?
어째서냐? 우리도 싸울 수 있다.
싸우는 게 아니니까 어디까지나 우리의 목표는 교섭이라고. 그런데 여럿이 몰려가면 뭐라고 생각하겠어? 안 그래도 쫓기고 있을 텐데.
아, 오해를 살 수도 있겠군요. 우리도 교단처럼 자기를 쫓는 거라고요. 시간이 있으면 해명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강림 때문에 그럴 여유가 없겠죠.
이해했어요. 저희는 여기에 남는 편이 낫겠네요.
그래도 두 분만 보내기엔 불안한데. 저희가 걱정할 군번은 아니지만요.
하이, 선생님 녀석아. 안 되겠으면 도망쳐라. 절대 무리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세트. 루나도 소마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 금방 해치우고 돌아오지. 그때까지 너희는 요새들의 환영을 정리해줘.
과다! 이걸로 마지막 한 마리!
응. 보이는 환영들은 다 정리됐네.
루나야, 기운이 없구나. 아직도 파이랑 선생님 녀석이 걱정되냐?
그것도 그런데 여전히 그분들께 우리는 학생이구나 싶어서. 아, 아니, 그래도 예전처럼 불만이라거나 그런 건 아니야. 오히려 죄송하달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거라.
알아, 어떤 마음인지. 선생님들이 의지해주셨으면 하는 거잖아.
맞아. 보살피는 학생이 아니라 같은 클로저로서 의지해주셨으면 좋겠어.
어? 그게 무슨 소리냐? 우리는 이미 같은 클로저 아니냐. 파이와 선생님 녀석이 우리를 보살펴주는 건 클로저가 아니라 어른이라서다. 나쁜 어른은 아이를 때리고 무시하지만 착한 어른은 아이를 보살피고 챙겨준다.
그러니 파이와 선생님 녀석은 착한 어른이다.
보답하고 싶다면 우리도 커서 착한 어른이 되면 된다.
어, 노, 놀랐어, 세트. 너 말 잘하는구나.
세트는 원래 말 잘해. 동화책도 이제는 혼자 읽을 수 있다. 대단해, 세트. 역시 임금님이야. 동경하게 돼. 그래, 지금은 우리가 아이라서야. 어른이 되면 분명 선생님들도 의지해 주실 거야.
빨리 어른이 되어야겠네. 몇 살쯤 되면 다 컸다고 할 수 있을까?
루나야, 우린 어떡하냐? 소마보다 키가 작아서 소마보다 늦게 어른 되는 거 아니냐?
키, 키는 어른이 되는 거랑 상관없거든?
어? 얘들아, 봐봐. 저쪽에서 누가 오고 있어.
선생님들은 아니겠지? 저긴 기지 입구 쪽이잖아.
이 냄새, 기억난다. 큰 칼을 든 애꾸눈 녀석의 냄새다.
너흰 그때 본 어린 배교자들인가?
강림? 어째서 당신이 여기에...
의문이로군. 그 질문이 내가 여기에 있는 이유다.
더스트님을 쫓는 건 너무 뻔하지. 뻔하면 읽히기 마련이고. 반면에 너흰 밖에서 뭘 하든 거점이 있는 이곳으로 돌아와야 한다. 그런데도 내가 왜 아직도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나.
우와, 완전 소름 끼쳐. 한마디로 스토커처럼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렸다는 거잖아? 집 근처에서!
그, 그 비유가 더 소름 끼쳐, 소마.
뭐라고 떠들든 상관없다. 사각을 노리는 건 전술의 기본이니까. 우선 다른 배교자들이 오기 전에 너희부터 처형해주지. 그 다음은 거점에 있는 배교자들이다. 힘이 있든 없든 모두 다 이단. 이단은 배제한다.
뭐냐 너? 지금 둥실이와 똑똑한 녀석을 세트가 지켜줘야 할 부하들을 건드리겠다고 한 거냐? 웃기지 마라. 용서 못한다. 네 녀석은 이 임금님이 쓰러뜨려주마! 으, 준비됐냐? 피니쉬!
아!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할게. 마구 두들긴다.
더 놀고 싶은 사람!
더 신나게 간다.
신나게 놀아보자!
멀리 멀리! 박수 칠 준비 됐냐?
왜 그러지, 어린 배교자? 큰 소리에 비해 실력은 기대 이하로군.
<laughs> 안 진다. 질 수 없다. 너 같은 나쁜 어른에겐 절대 지지 않을 거다.
그래, 다들 조금만 더 버텨. 이 정도 소란이면 선생님들께도 들렸을 거야. 잘하면 더스트도 데리고 올 테니 승산은 충분히.
아! 루나! 방패가 뚫렸다! 뭐가 어떻게 된 거냐?
방패가 아니다. 방어막에 사각을 찌른 거다. 마음의 눈이라고 하지. 이걸로 너흰 보호받을 수 없다. 그나저나 더스트님을 데리고 온다고? 그래, 그랬군. 너희들 더스트님의 회유가 목적이었어. 여기서 이럴 게 아니었군. 불꽃께 바칠 수집품부터 회수하지 않으면 어린 배교자들 운이 좋구나. 처형은 뒤로 미루도록 하지. 대신 너희가 흘린 이 통신기를 가져가마. 마침 요긴하게 쓸 데가 생겼으니까.
안 돼. 돌려줘. 내 이어링.
루나, 말하지 마. 내가 치료해줄게. 낫게 해줄 테니까.
루나야! 정신 차려라! 루나야!